오늘은 살 아래에 천둥의 기운이 도사리고 있는 괘상으로서 작은 일부터 도모한다면 차츰 성과되어 나갈 운수입니다. 실업 등 곤고한 처지에 있을 때 이 운을 만나게 되면 머지않아서 희소식을 받게 됩니다. 생활을 영위해 나가는 데에는 별 지장이 없겠으나 말로써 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또 음식물에 의해 건강을 해칠 수도 있는 운입니다. 첫째로 말 조심하여 화근을 멀리하고 평소에 음식물, 특히 술과 같은 기호식품을 삼가해서 건강을 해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약을 내 손에서 멀리하고 선을 가까이 할 수밖에 없는 운세이므로 내심에서 갈등을 일으키게 되기도 하나 결단을 내리면 마음도 안정되고 장래가 평탄할 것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일을 착실하게 수행해 나가면 장차 복록이 약속된 운이기도 합니다. 누구보다도 친구나 동료의 협조를 얻는 것이 길하나 감언이설을 조심하십시오. 남에게 속아서 자신을 위태롭게 만들 수도 있겠습니다. 또한 오늘은 기살일에 해당되므로 부동산, 증권 등 재산상으로 다소 이익이 따르겠지만 가정이나 개인적 명예로 볼 때는 무언가 괴로운 일을 만나 울고 싶은 마음이 들게 됩니다. 이런 날에는 집안에 틀어박혀 있지 못하고 어디론가 훌쩍 떠나버리든가 친구나 친척집 등을 방문하기도 하겠지만 비란보다는 흉함이 많으므로 지나친 행동을 삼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런 날은 땅이나 부동산을 팔고 사는데 아주 적당한 날로서 매매가 활발할 뿐 아니라 이익이 많이 따르게 되며 수년간 받지 못했던 대금을 회수하는 데에도 좋은 날입니다. 그러나 부모님 산소를 찾아가거나 상가집을 방문하는 일은 절대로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귀하에게 해당되는 오늘의 사업운은 친구와 협력하면 크게 성취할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재물을 노리는 자가 있으니 사기에 조심하십시오. 금시 발복할 생각은 하지 말고 서서히 그리고 단계적으로 이루어 나가십시오. 금전운은 크게 부족하지 않을 것이니 더 많은 것을 바라지 마십시오. 생활만 부자연스럽지 않으면 그것으로 만족해야지 더 큰 욕심을 부리면 실망이 클 뿐더러 좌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연애와 애정운은 육체적인 면보다는 정신적인 면에서 서로 의기투합하게 될 것으로 보이며 경제적인 여건이 맞지 않아 애로가 따르기도 하겠습니다. 그러나 서로 노력하면 모든 것을 극복하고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이 운에 해당하는 사람은 무사태평한 듯하나 무언가 고민이 있으며 그렇다고 결코 나쁜 운이 아니요. 무엇을 할 것인가 심사숙고하여 일을 진행시키면 보람과 결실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운에는 무엇보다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듯이 한마디의 말이 아주 중요할 때입니다.